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램램입니다. 자, 옆에 계신 분 누구시죠?
네, 램램TV 대표 오타쿠라고 할 수 있는 뿡입니다.
아, 뿡이님. 알겠습니다. <laughs> 오타쿠.
예, 예, 예.
자, 오늘 여러분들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네, 여자 캐릭터 어, 픽셀아트 top 오를 여러분들 보여드릴 건데요. 아, top 육.
어, 예!
아, top 세븐이다. top seven. 아, top 식스를 보여드릴 건데, 오늘 우리 오타쿠 뿡이님과 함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이천 개까지 눌러주시고요. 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픽셀 아트는 바로, 와, 박수. 빨리 박수, 빨리 박수. 자, 일단 이 캐릭터 여러분들, 이 캐릭터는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이쁘게 생긴, 저처럼 예쁘게 생긴 세일러문이라는 캐릭터인데요. 이 세일러문에 대해서 우리 뿡이님이 간략하게 설명 좀 가능할까요?
네, 일단 애니메이션에서부터 시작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일본의 만화가이신 타케우치 나오코 씨가 만든 그 만화책이 나왔거든요.
네. <laughs> 그런 것도 아세요?
네네. 아, 이거 놀라시면 안 돼요. 아, 기초의, 기, 기초 중에 기초인 거예요, 이거.
아, 예. 아, 오타쿠의 기초입니까?
제, 네네.
어, 세일러문, 어, 오, 네.
이게, 이게 우리, 이제 램님보다 나이가 많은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부터 시작을 했을 거예요.
어, 누나네, 누나. 세일러문 누나.
음, 음.
이야.
그래서 뭐 이제 이월부터 해갖고 저희 나라로 넘어온 게 또 저희 나라가 이제 구십 년도쯤 이제 애니메이션 황금기가 왔, 황금기가 왔어요.
예. 네. <laughs> 아, 그런 것도 아세요?
그래서 이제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칠일부터 해서 천구백구십칠 년 제가 태어날 때 초까지 방영이 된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수 있죠.
이야. 예. 와, 얜 진짜다. <laughs> 얜 진짜. 와, 대단하시네.
그럼요, 그럼요.
어디 뭐 보고 얘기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머릿속에 있으신 거죠?
아, 사실, 사실 보고 얘기- 제가 이제 다 정리한 노트가 있기 때문에.
예. 아, 야, 노트로 정리까지.
네네. 아, 그럼요.
이야.
기본이죠.
자, 일단 한번 세일러문, 네네네.
그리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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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말씀하세요.
아, 이 설명을 멈출 수가 없네요.
<laughs> 아, 그래, 그럼 멈, 아니, 멈추세요.
한번 더, 아, 좀, 조금만 더 할게요. 이제 이, 세- 예.
멈추시라고요. 자, 멈추시고요. <laughs> 내려오세요. 자, 이렇게 내려와 보시면은 픽셀 아트인데, 픽셀아트 특징이 내려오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양털, 어? 나무, 그냥 점토, 어? 그냥 이런 뭐 금블럭 이런 거거든요. 그쵸? 형체를 알아보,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
그렇네.
여기서 어떻게 세일러문, 이거, 이거 봐, 눈 봐봐. 이거 눈인지 모르거든. 그치? 이거 눈인지 어떻게 알아?
어, 뭐야.
어.
그냥 양털이잖아.
그니까. 근데 이게 올라가면은 하나의 작품이 된다는 말씀. 오케이?
진짜, 진짜 멋진 장르다.
자. <laughs> 자, 이제 첫 번째는 여러분들 세일러문이었고요. 굉장히 예쁜데 바로 두 번째 여자 캐릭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뿡님도 계속 설명 가능하시죠?
아, 예, 충분합니다.
네, 그럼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로 이제 설명드릴 캐릭터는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캐릭터일 거예요. 자, 두 번째 캐릭터는요, 바로 크, 귀엽네. 자, 이게 누군지 여러분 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뿡이님 들어오셨나요?
네. 자, 마크 한번 제접, 제접할 테니까 보고 계세요.
<laughs> 예, 예, 아, 정말 도움이 안 되시네요.
네.
<laughs> 예, 예, 오케이, 보고 있겠습니다.
<laughs> 보고 계세요. 제가 안, 화면, 화면으로는 다 보고 있으니까.
예. 어, 예, 예. 자, 일단 여러분들 두 번째 여자 캐릭터는요, 바로 어린 꼬맹이 히나타 되겠습니다. 나루토의 이제 부인이죠. 지금 현재 부인으로서 옛날 이제 어렸을 때 히나타의 모습인데요. 히나타, 조그만 히나타의 모습을 픽셀아트로 만든 네, 작품 되겠습니다. 자, 히나타에 대해서 뭐 딱히 뭐 설명 뭐 주실 게 있나요, 뿡이님?
히나타는 나루토의 부인이죠.
네. 그럼 제가 방금 설명드렸는데.
네.
오케이.
닌자입니다.
<laughs> 예. 닌자. 오! 새로운 사실. 자, 히나타는 닌자고요. 휴가 일족이죠, 그쵸?
그쵸, 그쵸.
음, 배관을 쓸 수 있고요.
네.
네, 뭐 이 정도로 설명을 저기, 네, 살짝 설명이 살짝 부실한데 다음번에 좀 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두 번째 여러분 여, 여자 캐릭터는 히나타였고요. 바로 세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오케이. 자, 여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어, 여기 있다. 어, 없어진 줄 알았네. 자, 이 친구들. 자, 한번 로딩을 시켜볼게요. 어, 진짜 없어진 줄 알았어요. 자, 일단 이 애니메이션은 저는, 어, 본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알고 있는 애니메이션이고요. 제가 옛날에 학교 특집, 옛날에 아프리카 방송했을 때 학교 특집으로도 했던, 네, 애니메이션이고요. 자, 아! 나 바본가봐. shader 이거 예쁘게 보여주려고 shader 깔고 왔는데 shader를 안 보, 안 끼고 보여주고 있었네. 어허.
바보예요?
죄송합니다. 자, 예, 알겠습니다.
조심해주세요.
자, 페어리테일의 여러분들 엘자 스칼렛 그리고 루시 되겠습니다. 저기 나츠랑 츠난가? 나츠인가? 해피랑 그레이는 무시해주세요.
나치입니다.
나, 나츠, 나츠, 어.
네네.
자, 뿡이님은 저기 엘자가 좋으세요? 아니면은 루시가 좋으세요?
저는 당연히 저희 금발 루시가 좋습니다.
어, 왜요?
아, 왜냐면 이제 루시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본명은 루시 하트필리아라고 합니다. 예, 나이가 이제 열아홉 살이 이제 작품상 나이지.
<laughs>
네, 그렇고요.
아, 열아홉, 열아홉 살.
네.
어, 애기구나, 애기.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이, 좋아하는 음식이 요구르트를 굉장히 좋아하는 에이비형 친구입니다.
음. 어, 요거. 아.
주로 사용하는 마법은 이제 성령 마법을 사용하면서 이제 네, 요정을 소환하는 거죠.
음, 그쵸. 성령마법, 열쇠마법 쓰죠. 열쇠마법. 열쇠 없으면은 솔직히, 열쇠 없으면 솔직히 안 쓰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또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 근데 이 그에 비해서 옆에 있는 엘자 스칼렛이라는 친구는 나이가 좀 있어요.
네. 어.
이제 실제 나이는 이제 스물여섯 살, 굉장히 연상이고요.
오! 나보다 연상이네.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페어리테일의 엘자와 루시를 봤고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저거는 단체샷이었고, 여러분들 엘자 스칼렛만 제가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맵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약간 로딩이 좀 걸리는 점을 이해해 주시고요. 자, 여기 이렇게
야, 이거 위험한데?
<laughs> 전혀 위험하지 않고요. 자, 여기 페어리테일 여러분들 길드 마크가 새겨져 있고요. 자, 엘자 스칼렛. 네, 이렇게 엘자 스칼렛만 여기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점. 아, 팔이 잘렸네. 자, 오케이. 자, 엘자 스칼렛만 여러분 제가 따로 준비해 봤고요. 어, 굉장히 센 친구입니다. 아까 뭐 말했듯이 스물여섯 살이라고 하는데 갑옷 변신해가지고 싸우는 친구인데 S급 마도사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S급 마도사. 그쵸? 여러분들도 페어리테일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만한 굉장히 강한, 네, 친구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세 번째 페어리테일까지 봤고요. 바로 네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픽셀 아트는 바로
최고다, 최고.
최고야?
야, 그럼요.
자, 자, 이 주인공들 이름이 뭐죠?
유키 아스나, 카즈가야 키리토입니다.
이, 아, 얘가 키리토야? 아, 키리토 알아, 키리토. 느기가 자기를 키리, 키리토라고 불러달라고 한 적이 있었거든.
<laughs>
<laughs> 어, 자, 로딩 좀 시키겠습니다. 자, 이 여자는 센가요? 남자도 세고?
아, 최고의 이제, 이제 뭐 애니메이션 설정상 남자는 그 게임 안에서 최고의 반응 속도를 가진 친구고,
음. 네. 오, 여자는?
그 일 위 길드의 북일마예요.
아, 북일마? 그럼 얘도 엄청 강하겠네?
예, 예. 그럼요, 그럼요.
둘이 싸우면 누가 이겨?
제가 이깁니다.
아니, 너 말고요. <laughs> 아, 그래요?
아니요, 제가 이깁니다.
오케이, 뿌이가 이긴다고 하네요. 네, 댓글로 여러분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자, 아스나? 아스나 키리토. 커플, 커플이지, 얘네.
예, 예, 부부입니다, 부부.
음. 아, 부부야? 아스나 키리토 부부 되겠고요.
네네네.
네 번째로 보여드린, 네, 소, 소드아트 온라인의 여주 남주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저기서 빛이 나, 막. 와, 빛 보소.
이야.
여기만 봐도 아실 거예요, 이제. 누군지. 자. 어, 고퀄이야, 고퀄. 어, 저 빛나는 거 봐. <laughs> 저 발광석인가? 저 왜 이렇게 빛나지? 자.
<laughs> 뭐지?
<laughs> 머리 쪽에서 빛이 나. 자, 여러분들 이 친구는 뭐 다 아시겠죠? 이, 이 친구, 이 사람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어, 여러분들 중에 바로 나미 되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나미. 나미 full name이 뭐죠?
나미의 full name이 이제 나미입니다.
아니죠. 도둑고양이 나미죠. 제대로.
<laughs> 어이가 없네.
하, 아, 제대로 모르시네요?
아, 네.
<laughs> 예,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오케이. 나미까지 봤습니다. 저번 나미는 훨씬 컸는데 그때보단 작지만, 네, 이 친구도 굉장히, 네, 큽니다. 지금 Y가, Y가 지금 거의 한 이백까지 가 있는 것 같아요. 뭐, 뭐로 만든 거야, 여기 진짜? 발광석 맞나? 왜 이렇게 빛나? 여기 빛 때문에 그런 거야, 뭐야? 자, 이백이 넘는 크기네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번, 어, 야, 여기서 보니까 되게, 야, 잠깐만. 이게 확실히 각도가 중요하다니까? 얼굴이 달라져, 얼굴이. 자, 다섯 번째 여러분들, 나미를 봤고요.
와.
이제 대망의 마지막! 마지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가장 큽니다. 자, 이 친구가 굉장히 큰데, 자, 아직까지 뭔지 모르시겠죠, 여러분들? 자, 로딩이 좀 걸립니다. shader를 좀 빼볼게요. shader 때문에 로딩이 더 걸릴 수도 있으니까. 자,
아, 알 것 같다. 감이 왔습니다.
뭐죠?
아, 말, 말이 되나요?
말하면 안 되죠. 자, 뭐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덮어둔 카드 오픈!
아니, 말, 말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아닌가요?
<laughs>
아, 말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자,
네.
자, 로딩. 자, 금방 될 거예요. 와, 진짜 신기하다. 진짜 무슨 그림 그린 것 같아.
이야, 진짜다.
자, 로딩. 자, 얼굴을 봐야겠죠? 얼굴을 봐야 확실히 알겠죠?
자, 원래 여러분들 여러 후보가 있었는데요. 제가 좀 여러분들 안 봐, 못 볼 것 같은 것들, 어, 그런 것들 조금 희소한, 네, 픽셀아트를 좀 가져와서, 자, 로딩이, 자, 오케이. 자, 블랙 매지션 걸 되겠습니다. 유희왕에 나오는, 어, 블랙 매지션 걸. 네, 맞죠? 공격력이 몇이죠, 이 친구는?
제가 알기로는 공격력이 이천입니다.
블랙 매지션 걸이?
네, 이천인데 이제 묘지, 묘지에 있는 블랙 매지션이란 뭐였지?
그거는 그냥 블랙, 아니야, 블랙 매지션이 이천이지. 블랙 매지션 걸은 이천오백 아닙니까?
아니요, 블랙 매지션이 이천오백이고 매지션 걸이 이천입니다.
예. 아, 블랙 매지션 걸이 더 약합니까?
대신 이제 예, 예.
왜 그런 거, 왜 그런 거죠?
제자예요, 블랙 매지션에.
아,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지션 제자가, 제자가, 네.
아, 진짜요?
네, 제자가 블랙 매지션 걸이에요.
어, 나 그건 몰랐어. 이건 처음 알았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블랙 매지션 걸까지 아직도 로딩이 다 안 됐는데, 이거 뭔가 진짜 뭐 유화로 막 그린 것 같아. 어.
어, 진짜 채도나 그런 색감 표현이,
<laughs> 어떻게 마크로 이렇게 만들지? 어, 이거 손 봐봐, 손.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여섯 가지 캐릭터들을 다 봤고요. 내려가면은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없어. 그냥 이거 색깔 유리, 색깔 유리. 어, 아무것도 없고요. 어, 그냥 아무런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진짜 아, 아, 몰라 이거 어떻게 알아.
와, 진짜네.
자, 하지만 조금만 올라가는 순간 이제 네, 형체를 알아볼 수 있는 픽셀아트가 됩니다. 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뿡이는 안 들어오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여자 캐릭터 픽셀아트 탑 육 여러분들 보여드렸고요. 다음번에 여러분들 더 재미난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그럼 안녕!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